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어제는 바람이 정말 많이 불었는데 지금은 바람은 안 불고 있는데 많이 더워요. 하우스 안의 온도가 삼십 도가 넘어가지고 헥헥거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 햇볕이 보약이니까 우리 다육이들 햇볕, 네, 실컷 쐬주도록 하는 게 좋겠죠. 음, 저는요 꼭 이렇게 기차를 타요. 물 주다 보니까 또 <laughs> 얘를 좀 분갈이를 좀 해주고 싶어 갖고 물 주기 전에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꼭 물 주고 나면 이제 생각이 납니다. <laughs> 레티지아예요. 레티지아가 두 포트가 있는데, 네, 물 줬더니 좀 더 이제 탱글탱글해지겠죠. 네, 아침에 물 줬어요. 그랬더니 내일쯤 되면 아주 얼굴이 빵떡이 될 수도 있고요. 오늘 분갈이 하고 또 물을 주게 되면 더 빵떡이 되겠죠. 어, 좋죠. 빵떡 되는 거 <laughs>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네, 예, 공중뿌리가, 아, 생겼어요. 이런 목대로 크는 아이들은 공중뿌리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물이 먹고 싶은데 집사가 물을 안 주니 <laughs> 돌아다니는 애라도 잡아먹으려고, 네, 이렇게 공중뿌리가 생기는 건데, 음, 저는 그 이 공중뿌리 같은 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쭉쭉 내려와서 뿌리가 이제 박혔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어요. 그래서, 음, 그냥 놔둘 때도 있어요. 네, 제거하지 않고. 근데 뭐 제거하는 게 더 깔끔하고 예쁘죠. 음, 퍼프나 그런 애들 같은 경우, 까라솔 같은 경우는 공중뿌리 제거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놔둬요. 되게 멋있어요. 나무 같아요. 그 느낌이 나무 같아서 저는 되게 좋거든요. 아, 물을 줬더니 <laughs> 아, 흙이 눅눅하기도 하고. 네, 여러분께서 이제 분갈이 할 때 이렇게 화분 속을 털잖아요. 그러면 그게 있어요. 색깔도 색깔이지만 냄새로 이 흙이 뭐 괜찮은 흙이다, 아니면 아, 벌레가 살고 있는 흙이다, 그런 게 있어요. 냄새도 나거든요. 이제 그런 깍지가 많거나 그런 병충해가 있으면 냄새도 고약해요. 그렇지 않고 건강한 흙은 냄새가 괜찮아요. 그냥, 예, 보통 흙 냄새가 나요. 네, 냄새로도 그렇게, 아이고, <laughs> 냄새로도, 어, 여러분께서 아, 이 흙이 건강한 흙이구나, 이 흙이 안 건강한 흙이구나, 그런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제가 화분 하나를 털었는데 깍지가 없었거든요. 근데 냄새가 고약해요. 색깔도 까맣고. 그래서 아, 이, 이 흙이 그렇구나. 제가 그걸 느껴가지고 여러분께 네, <laughs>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었거든요. 다육이도 문제가 없었고 뿌리에 깍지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냄새가, 냄새가 고약하더라고요. 색깔도 까매요. 그런 흙들은 또 물을 주지 않았음에도 색깔이 까매서, 네. 여러분도 이제 그런 거 느끼실 거예요. 이제 분갈이 할 때 색깔로 아니면 냄새로 어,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요즘, 음, 제가 요즘 화분 판매를 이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월수금 해갖고 일주일에 세 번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뭐 그냥 새 화분인데 중고가죠. <laughs> 네, 앞으로도 계속 한 일 년 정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하고 나면 이제 중고 화분이 저한테는 없어요, 지금. 가끔 중고 화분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아직 중고 화분은 없어갖고 제가 새 화분, 박스에서 꺼낸 새 화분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 이럴 때 쟁여 두셨다가 음, 쓰시면 돼요. 요 화분에다가 하나 심어 보고요.
한 일곱 시쯤 왔어요.
음, 이따가 이렇게 괜찮죠? 색감이 음, 잘 어울리겠어요. 완전 레티지아가 빨강으로 물들잖아요. 그럼 약간 청색깔의 화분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내가 날릴게 포장을 하시오.
네, 지금 금강 이모네 다육에서 이사를 하고 있어요. 저희 매장에서 키핑을 하고 계셨었어요. 사장님은 물건이 많고 저는 자리가 남고 해가지고 사장님께서 작년 구월부터 네, 여기서 키핑을 하셨다가 이제 거리가 있으니까 불편하신 거예요. 사장님도 불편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는 직원분들도 이제 힘드시고 해가지고 하우스 하나를 음, 얻으려고 다니셨는데 마침 또 그 동네에 지금 금강 이모네 매장이 있는 그 동네에 하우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거기로 이제 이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일, 내일까지만 하면 거의 이사는 네, 완료가 되는 것 같아요. 물건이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여기로 이제 도매하시는 사장님들도 오시고 해가지고 보셨을 텐데 물건이 그렇게 많은데 <laughs> 직원분들께서 그 물건을 다 옮기셨어요. <laughs> 대단들 하세요. 정말 일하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하세요. 경력이 있어야 되나 봐요. 일도 일하시는 것도 보면 아, 일하는 것도 경력이 있어야 되는구나 하는 걸 느껴요.
우리가 이제 뭐 취업을 할 때 직장 구할 때 경력자 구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구나 하는 걸 또 느낍니다. 제가 <laughs> 일하는 게 끝내줘요. 이제 연배도 있으신데 하, 저보다 훨씬 손도 빠르고 네, 일도 착착착착 잘하고 계세요. 금강 사장님께서 너무 만족을 하시는 거죠. 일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해주시니까. 어쨌든 그래서 이제 금강 이모네 다육은 이제 적하리로, 동이면 적하리로 하우스를 이제 임대를 해서 나가셨어요. <laughs> 내일이면 저희 매장이 이제 훤해집니다. <laughs> 어. 사실은 저도 이제 좁았죠. 이제, 이제 키핑을 이제 사장님께 키핑을 다 주고 나서 저도 이제 좁아가지고, 네, 좀 불편하긴 했어요. 네. 금강 사장님 물건이 그렇게 많을 줄 모르고, 네, 하세요 했는데 <laughs> 세상에 물건이 물건이, 네, 쉴 새 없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 자리가, 음, 한없이 부족했었다는 거. 사장님도 편하고 이제 저도 편하고 이제 그렇게 됐어요. 와, 레티지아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레티지아 얘가 이제 더 빨갛게 익어야 되는데 지금 자리가 부족했었다고 했잖아요. 약간 그늘에 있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요, 요런 색깔이거든요. 근데 진짜로 빨개져요. 음, 이 아이는 화분에다 하나 했으니까 풀분해 한번 해볼까? <laughs> 요즘 제가 풀분해 또 심는 재미를 들려가지고 풀분에다 좀 잘 심어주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굴러다녀. <laughs> 풀분에서도 정말 잘 자라거든요, 다육이들이. 그래서 풀분에 심어주는 또 작업을 또 하고 있어요. 예뻐지는 순서대로 해서 여러분께 판매를 할 거예요. <laughs> 아주 저렴한 가격에, 화분도 저렴하게 판매를 했는데 다육이도 이제 저렴하게 판매를 할 거예요. 아이고, 제가 키워서 단단해지면 그때 하나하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의 판매 월수금 아침 여덟 시입니다. 약속은 예, 뭐 깨라고 있, 있는 거다 이제 이런 말씀들도 있는데 부득이하게 그 약속을 못 지킬 때도 있어요. 하다 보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월수금을 할 건데 만약에 음, 무슨 일이 있어서 하루 판매 영상이 안 올랐다 그러면 다음 요일을 기다려 보시면 됩니다. <laughs> 편하게 하고 싶어요. 편하게. 음, 편하게 하고 음, 지내고 싶습니다. 하나가 떨어져 가지고 요거 하나도 못 버리잖아요. 우리는 참 병인 것 같아요. 요즘 이제 매장 정리를 또 하고 있는데요. 병이에요, 병. 저거 하나도 못 버리고 뭐 잎꽂이 하나도 못 버리고 하는 그게 병이 있어가지고 걱정입니다. 지금 제 습관대로 지금 안으로 쑥 들어갔어요. 이게 뿌리가 다 건강한 아이들인데 안으로 쑥 집어넣어 갖고 심었더니 목대가 안 보입니다. 아, 이런 이런. 네. 아, 이쁘다. 이쁘죠? 요 아이들 더 빨개지는 그날을 위해서 <laughs> 물 한번 주고 햇볕을 좀 음, 실컷 보도록 해주겠습니다. 아, 레티지아, 어여쁜 레티지아. 여러분도 레티지아 들여서 아주 빨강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분갈이 영상은 어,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